반갑습니다.
아멘.
이렇게 또 오늘 또 주 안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멘.
예, 주 안에서 우리가 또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성령님께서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두건 가정위회와 그리고 또 오늘 우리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기대하고 고대하는 마음으로서 예배에 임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예. 로마서 6장 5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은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여인의 후손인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고, 우리가 그래서 사순절을 지나고 고난주간을 지나고 그분이 오셔서 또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정말로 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심, 죽으심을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의가 되셔서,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우리의 부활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도 그분을 따라 앞으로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은 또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냥 그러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은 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원수들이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러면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지 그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우리가 연합해서 승리하는 삶을 사는 데 방해하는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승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그 17절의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이 임해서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에베소서 그 6장 10절에서 17절까지 그 말씀이 있고, 그리고 18절 19절에도 또 이제 너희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말이 그 19절에 보면은 이제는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비밀인 복음을 전한 데에 기도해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담대하게 전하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부탁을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왜 그렇습니까? 기도해야 됩니까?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전해야 되는데 악한 사단이 가만두질 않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는 나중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날까지 갈 때에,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우리 주님 맞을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악한 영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가정의 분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끼리 또 이간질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반드시 서가지 못하도록 악한 원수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니까 그것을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거기에 보면 에베소서 6장 그 10절에서 그 17절 말씀이 그 핵심이 되겠는데, 거기 종말로 그 때가 종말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 이제 십자가의 죽음이 그 끝이 났고 우리 죄사함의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부활절 맞이했잖아요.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산 자가 정말 복된 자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기는 참 힘들죠.
아멘.
어떻게 예수님처럼 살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그럴 때에 나는 부족해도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그 말씀이 통해서 말씀이 우리의 구원의 투구가 되어져서 오늘 에베소서에 보면 어떻게 그 삶을 살아야 될지, 악한 영들과의 전쟁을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정치적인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 문제, 이 마지막 날 때 정말 되어지면 더욱더 나라가 어지러지고 그리고 기근과 지진과 이렇게 많이 세상이 혼란할 터인데 이럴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와. 중요한 것은 그것이 중요한 주 안에 있어야 된다.
아멘.
정말 너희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주 안에 있을 때에 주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의 그 파워가 주 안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능력 강건.
내 나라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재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디에? 주 안에 주님께서. 그래서 내가 항상 주님을 떠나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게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은 예?
죽어요.
어떻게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떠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주 안에 꼭 있어야 돼. 주 안에서 공급해주는 그 힘의 능력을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 거기에 씨름이라고 한 것은 발레라 그래서 그 싸움이죠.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우리 보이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하늘에 있는 상대.
우리의 싸움은 그래서 보이는 것이 우리의 싸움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 남편이 싸움 대상이 아니고, 보이는 이웃이 우리의 싸움 대상이 아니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싸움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므로 왜 그러냐? 그 쭉 난 뒤에 나오죠. 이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우리 씨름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악의 영들에 대합니다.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
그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갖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으면은 내 남편의 잘못이 있고 허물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내 아내 잘못과 허물이 보입니다. 가정에 같이 살다 보면 이 땅에서 얼마나 어려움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피곤한 인생이고 고달픈 인생인데, 그래 적을 바로 알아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속에 들어가서 역사하는 어둠의 영의 실체를 알고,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그게 나중에 이제 18절에 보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적이 누군지를 알 때에 깊이 지키면 백전백승을 하죠.
아멘.
그래서 적을 알아야 돼요. 적을 모르고 아이고 막 손가락질하고 남편 손가락질하고 아내 손가락질하고 고집이 고집불통이라고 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가 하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랬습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다시 그 말씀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할 때가 올 것인데, 우리 하는 말이 영이고 생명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면은, 응? 그래서 말을 잘 들어야 되고 말을 잘 해야 됩니다.
아멘.
말 한마디에 생명을 살리고 내 남편을 살리고 내 아내를 살리고, 말 한마디 때문에 내 아내가 죽고 남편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영적인 싸움에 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는 이유가, 아무리 기도해도 그런 적을 모르고 그냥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 내가 이런 기도를 하게 된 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아멘.
할렐, 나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이 연합한 자가 되었다라면은 또 부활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되어져서 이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는 그때까지 주께서 부르신 그날까지 살 때에 악한 영들이 가만히 내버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끊임없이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우상결 잘 찾고 으른거릴 테니까 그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지 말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 에베소 그래서 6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계획의 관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다 입읍시다. 예, 로마 시대 때에 전쟁할 때에 그 무장을 하는 전신갑주, 그래서 그 모든 그걸 우리 상상해 보면 되겠습니다.
아멘.
전쟁할 때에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게 갖다 놨는데, 우리가 악한 원수 마귀와 싸우는 것도 마치 전쟁하듯이 그렇게 입으라. 우리는 구원의 머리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되고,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여야 되고, 그래서 날아오는 불화살을 다 믿음으로 막아내야 되고 하는 내용들이 그 밑으로 이하를 보면 다 나오죠.
아멘.
예, 그래서 그걸 잘 읽고 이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악한 날에 능히 너희가 이런 싸움을 싸우고 난 다음에 바로 서기 위함이라 그렇죠?
아멘.
예, 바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무장을 하고 또 이렇게 싸움을 싸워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
우리 여기에 순복음 행복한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지금까지 승리했습니다.
아멘.
예, 승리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가지 또 어려움들이 안 오겠습니까? 올 때에 다 믿음으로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그야말로 우리가 예배당으로 오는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그걸 행복한 발걸음이 되길 주님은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허리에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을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들은 모든 화살을 소멸하고 그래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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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핵심이 그게 바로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래서 불신자들은 그 뭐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그 뭐 이상하게 저 교도소 가면은 그거 저 중국 그거 뭐라 만화책이라고 말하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 살아가는 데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고 그래서 이 말씀을 따라 살 때에 우리 인생 길에 빛이 되고 우리 인생의 생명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춤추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적 무장을 잘 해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오늘 이 말씀을 에베소 6장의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상고해 봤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언제든지 두고 보시고 또 읽으시면 되니까 그럴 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아멘.
옛날에는 우리 그 구약 시대는 보면은 그냥 뭐 하나님의 말씀을 서서 회당에 서가지고 쫙 읽기만 해도 막 역사가 일어나고 그랬어요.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을 받아들일 때에 가장 좋은 적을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죠. 우리가 나머지에 뭐 이렇게 또 설명하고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의 이제 해석이고 그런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그대로 우리 심령에 떨어질 때에 놀란 역사가 일어나고 그야말로 마귀가 일곱 길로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을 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말씀대로 살 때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적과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그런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공간에 하늘이 열린 놀란 역사가 일어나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크로노스 시공간은 그의 연대, 그의 흘러가는 시공간이지만 하나님의 의지가 동반되어 가지고 나타날 때에 옛날에 구약에 보면은 다니엘이 거기 다니엘의 놀란 역사가 일어나고 했던 것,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놀란 기적의 역사 이런 것들, 하나님의 의지가 동반되어 나타날 때의 역사가 바로 그것이 카이로스 시공, 하늘이 열려서 놀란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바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면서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이 나타날 때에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의지가 동반되어 가지고 이렇게 역사를 할까? 하나님이 역사하면 모든 일이 다 절로 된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 주의 일은 주님께서 반드시 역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항상 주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말씀을 따라 살 때에 나가서 일을 할 때에도 그 일할 때 힘이 나고 하나님의 도와주셔서 우리 빼게 되어지고 앞에 가셔서 우리를 이끌어 줄 때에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신바람이 나리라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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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제 메시지 핵심은 그겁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건 절로 되는 것 같지만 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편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고 능력이 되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어떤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어도 다시 일어나고 7전 8기가 할 수 있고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교회에서 이제 서로가 환경이 다르고 태어난 고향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 하나가 될 수가 있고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피의 권세와 능력으로 한 몸이 되어 교회의 한 우리의 머리가 된 주님의 그 교회가 되어져서 서로 하나님 교회를 세워가는 삶을 살게 되어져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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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주호영 장로님도 오셨고 이민호 선교사님도 오셔서 왜 이렇게 옵니까? 우리가 다 한 주님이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니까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도 또 우리 해가 맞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하루가 되고 남은 시간 우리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서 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